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불금을 맞이해서 오늘은 미스터 보쌈, 간만에 이제 보쌈 먹방 한번 해볼까 하는데, 요거는 일단 사이드부터, 요거는 이제 이게 이제 막국수 서비스로 오는 겁니다. 막국수, 요거는 무말랭이 김치, 그다음에 요거는 백김치. 여기 백김치를 주는 게 포인트인데 미스터 보쌈 이 백김치가 맛있어요. 요 백김치, 그다음에 찬들인데 무쌈이 있고, 피클이, 할라피뇨 피클이 있고, 그 다음에 마늘장아찌, 된장 쌈장이랑 새우젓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고기가 세 종류예요. 세 종류인데 요 맨 앞에 있는 게 미스터 파보쌈. 어? 요게 미스터 파보쌈입니다. 파보쌈. 빨간 양념이 올라간, 대파가 올라간, 파채가 올라간 미스터 파보쌈이고, 이 가운데 있는 게 달짝지근하면서 마늘 맛이 미스터 마늘보쌈. 가운데 게 마늘보쌈, 뒤에 있는 게 미스터 보쌈. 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세트입니다. 다 해서 가격은 22,000원. 콜라는 따로입니다. 2인분 세트예요. 키위 아니, 키위야 이게? 아, 키위 아니야. 키위 아니야. 마늘이야, 마늘. 마늘 보쌈. 아, 마늘이랑 키위랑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글쎄, 난 처음 들어보는데, 그거는. 좋습니다. 야, 우리 회장님. 뭐야. 우리 회장님 또 이렇게 이 방송에 먹방 시작하자마자 오빠 맛있게 먹으라고 22,000원씩 두 번, 44,000원 지원 감사합니다. 회장님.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이제 계란부터 먹어서 소화시킨, 이 계란이 근데 이 냉면 같은 거 먹을 때 이게 계란 먼저 먹는 거야? 나중에 먹는 거야? 이거 아직까지 나도 모르겠어. 먼저 먹는 거야? 오케이. 어우, 백김치 제대로다. 여러분, 미스터 보쌈 백김치 진짜 맛. 이거 뭐 찍을 필요가 없네. 보시면 이렇게 파랑 양념이 이렇게 싹 올라가 있어요. 보쌈이에요.
아, 맵다. 어우, 많이 매운데? 얘는 좀 많이 매워. 그 다음에는 마늘보쌈. 마늘보쌈 먹어볼게요. 좀 부드러운 마늘 향이 나. 거북스럽지 않은 부드러운 마늘 향이 납니다. 단지 어서 오시고. 일단 고기 하나씩 먹어볼게요. 이건 이제 오리지널. 오리지널 고기 쌈장 살짝 찍어서, 아니, 새우젓. 여러분, 제가 한 점씩 먹고 말씀드리는데 미스터 보쌈 시키시는 분들 그냥 오리지널 시키세요. 매콤하네 전체적으로 애들이. 소리 미치겠어? 아, 오늘 머리 이쁘게 잘 됐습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면에다가 먹는 거라며 이렇게. 어? 여러분, 보쌈은 이렇게 먹는 거라며? 백김치도 같이? 알았어. 그러면 요번엔 백김치에다가 마늘보쌈, 요 마늘보쌈 하나 딱 넣고 마늘장아찌. 야, 이 마늘장아찌 여러분, 이 꼭다리 잘라온 거 봐. 미스터 보쌈의 클래스를 말해줘. 원래 이거 꼭다리 안 자르고 대부분 이걸 누가 잘라줘, 꼭다리를. 여기 꼭다리에 세균이 많아요. 22,000원.
맛있어. 이거 무김치. 무김치입니다. 무김치. 그리고 미스터보쌈 이게 국수가 맛있어. 언젠가 한 번쯤은 내려와 주겠죠. 맛있어. 채소는 안 줘요. 백김치에다가 싸먹는 거야. 맛있다. 별로 가야 돼? 아니 무슨 회의를 그 일주일에 한 번씩, 그것도 일 끝나면 사람을 그렇게 회의를 한다고 불러내고 그래. 아, 미스터보쌈 고기는 중급 이상 칩니다. 진짜로. 그래, 블루야 다녀와. 쩝쩝거리면서 맛있냐? 맛있다. 맛있으니 먹는 것이지. 고기를 섞어야겠다. 응? 일반 보쌈이랑 미스터 보쌈이랑 싹 섞어서.
뭐야? 뭐가 지나갔는데 지금? 뭔가 지나갔다. 아! 아유, 우리 회장님께서 별풍선 486 444 500 사랑합니다. 아유, 회장님 잘 먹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네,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진짜 인간적으로 딱 봤을 때, 아, 이 보쌈은 일반 보쌈이 훨씬 맛있다. 근데 이거 지금 안 먹어놓으면 이건 나중에 못 먹을 것 같아서 이걸 먹는 거야. 분명 맛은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맛이 아니야. 보쌈은 오리지널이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듭니다. 오늘 이 친구 나랑 머리 스타일이 비슷한데, 여러분? 어? 블루가 이걸 노린 거 아닐까? 회장님 666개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센스쟁이. 야, 리액션은 오늘 또 유튜브에 올로드가 되고 다시 보기 시청자분들이 보시는 거기 때문에 먹방 콘텐츠답게 먹을 때 먹는 거에만 집중을 많이 합니다. 평상시에 먹방 끝나고 배풍 터지면 리액션 살벌합니다. 여러분의 귀때기가 찢어질 수도 있어요. 블루야 고마워. 전생에 내가 나라를 구했는갑소. 네, 녹화 중입니다. 마른 보쌈이랑 같이 들고 먹자. 야, 보쌈에다가 이 막국수 최고다. 블루야 그래 들어가. 카톡하자. 이거 밝은 갈색입니다, 머리. 아고 영민이 어서 오고 코드도 어서 와라. 야, 오늘 좀 이상하다. 오늘 되게 맛있었는데 뭔가 미스터 보쌈 진짜 맛있거든요. 오늘 뭔가 이렇게 니글거리지? 속이? 마늘보쌈 때문에 그런가 진짜? 마늘 양념이 그 마늘 맛이 아니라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별로 만족스럽지 못한데.
국수는 맛있어요. 국수는. 예, 맛있게 뭐 대충 먹은 것 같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